지금 이거 안 먹으면 진짜로 1년 동안 후회할걸요? 제 말만 믿고 한 번만 따라와봐요. 자, 그럼 가볼게요. 오겹살을 냄비에 넣고 양파 뿌리, 파뿌리, 통마늘, 통후추, 된장을 넣어주세요. 저번 주에 소분 꿀팁 보신 분은 야채 육수팩 만들어 놓으셨죠? 고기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1시간 정도 끓여줄게요. 고춧가루, 멸치액젓, 올리고당, 설탕, 다진 마늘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자, 이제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반 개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보울에 넣고 양념장을 넣어서 골고루 비벼줄게요. 너무 뻑뻑하면은 물 1티스푼 정도 추가해주세요. 굴도 깨끗하게 세척해줄게요. 굵은 소금을 넣고 살살 씻어주세요. 그러면 다시 탱글탱글하고 불순물도 빠지거든요. 그러면 물로 3번 헹궈줄게요. 자, 이제 수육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거 그냥 먹어도 진짜 대존맛이에요. 보들보들 맛있게 삶아졌죠? 이쁘게 플레이팅 해볼까요? 수육 한 점에 굴, 겉절이를 올려 먹으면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에요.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별미 놓치지 마세요.